안녕하세요. 넷마블 파트너 크리에이터 빠맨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이 일차 어제 시작부터 꽁뽑으로 사성 에반을 뽑고 시작을 했는데 저는 에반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오늘의 일정은 희귀 코스튬 어제 구매했던 거 깰 때까지 스토리 진행을 한다. 두 번째는 이제 카드 뽑기 약 팔십 연차 정도 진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스타트. 이성, 사성, 영웅 소환권. 일단 이거부터 깔까요? 특히 요런 거 빼고 요런 거 나오면 나 진짜 개빡칠 것 같아 진짜. 이런 거 나오면 용납이 안 됨. 이건 뭐야? 파스칼? 이름부터 구려. 또 이성이 뜨네요. 그럼 이거는 다 이성 뜨는 건가요? 일성이 뜰 수가 없었어. 어쩐지 확인. 아, 별 기대도 안 들어. 네, 감사합니다. 네, 예상했고요. 네, 이거 바꿔요. 그냥 이름을 바꾸라고. 이름을 이성에서 사성 영웅 소환권이 아니라 그냥 이성 이성 영웅 소환권으로 이름 바꾸세요. 말 같지도 않은. 여봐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니 열 장을 깠는데. 자, 본게임 들어가겠습니다. 삼성이라도 먹으려면 이걸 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언제니? 지금은 go! 자, 이거 색깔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편집하면서 다시 봤는데 어제 제가 사성 먹을 때도 여기서 노란빛이 뜨더라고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제가 사전에 정보를 좀 파악한 결과 아저씨 빵긋 그리고 레이첼 있죠? 그 역해 레이첼이 빵긋이 아니라 윙크를 하면은 사성이 뜬다 라는 정보가 있더라고요. 참고하시고. 지금은 빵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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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 오! 빵긋 빵긋 나이스! 뭐야? 아, 이렇게? 럭키 가이 대박 사건 소름. 어? 표독한 저주 나가 여왕 나가. 이성이 몇 개가 뜬 거야? 이 정도면 그냥 얘를 승급시키는 게 낫지 않아요? 아, 이게 속성이 다르구나. 자, 기대가 됩니다. 나는 역시 엘씨케이, 그쵸? 태어날 때 스탯 엘씨케이에다 못방한 사람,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게 되네. 넷마블 파트너 크리에이터 동기분들은 막 백연뽑 이렇게 했는데도 안 떴대. 하지만 나는 떠버렸지 모양. 남캐 주지 마세요. 지금은 기대가 되는 바. 아, 짜증. 목소리부터 벌써. 아, 최악이야. 짜져. 분명히 내가 시작할 때 이런 거 뜨면은 개빡친다고 내가 분명히 말을 했는데 이런 거 누가 원한다고 도대체 여기다가 끼워 넣은 겁니까? 에? 사람도 아니고 짐승인데 이런 건 그냥 일성으로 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참으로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쟤는 뭐 승급 재료로 들어가든 강화 재료로 들어가든 아마 그렇게 쓸 예정입니다. 내가 저것만 주지 말라고 내가 콕 집어서 얘기를 했는데 저런 거 누가 좋아한다고. 지금! 빵긋 빵긋 윙크 윙크. 아이, 아 윙크 이거 아니야. 이러면 안 돼. 뭐야 이거. 스파이크 스파이크. 얘도 사성 영웅 아닙니까? 아, 삼성은 이거 하나야. 아, 얼탱 얼탱 노얼탱. 첫 번째 시도만에 사성이 뜬 거는 굉장히 깜놀했고 기분이 좋았는데 하필이면 제일 갖기 싫은 거 짐승놈 나왔고 그 다음부터 쭉 안 나오면은 나는 그냥 이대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종료할 수도 있어요. 빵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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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노빵긋 노빵긋. 싸다구라도 때려가지고 강제로 웃게 만들면 안 되나? 그러면 인정해주는 부분 아닙니까? 그냥 몽둥이를 들게 해가지고 저 빡 리나? 얘는 왜 자꾸 나와요? 지금에네 빵긋 웃어!
아, 안 웃어. 아우, 저거 진짜 쳐 맞아야 웃나? 건방진 코털, 건방진 털보이. 와트 뭔데? 이런 걸 도대체 왜 집어넣냐고. 이런 걸 누가 좋아하는데 이런 걸. 안시? 안시 뭐냔 말이시. 불사의 봉황? 뭐 봉황 같은 소리야. 어? 어? 이거 부회장님이 좋아하는 크리스. 크리스 삼성이 세 개나 떴네. 야, 삼성 세 개 뜨지 말고 사성 하나 뜨면 되잖아. 그쵸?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입니까? 별이 벌써 아홉 개인데 이거 그냥 없애고 사성 하나 줬으면은. 지금에네 빵긋 웃어 이 웃어 이 털보야. 나이스! 와우! 뭐야? 떠버렸지 뭐얌. 또 떠버렸지 뭐얌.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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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의 가능성이 있다. 멀리 있는 거부터 딱딱딱. 오! 또 나왔다. 이거 그 승급시키면 되겠다. 그쵸? 안 그래도 지금 메인 덱에 쓰고 있지 않습니까? 내 기억이 맞다면 저 사자 말고 짐승놈이 하나 또 껴있어요. 그쵸? 그냥 짐승만 주지 마. 뭔 말인지 아시죠? 사람 줘요, 사람. 나 분명히 말했어. 휴먼, 애니멀 말고 휴먼. 지금에네.
황제는 죽지 않는다.
이게 뭐야? 아, 뭐야. 아, 뭔데 이게. 아니, 사람 달라고요. 누가 봐도 짐승 같은데 이거 뭡니까? 게다가 누가 봐도 악당 아닙니까? 파괴의 선도자 이거 악당인데요. 뭐 이런 걸 줘요 자꾸. 일부러 그러나? 나와도 뭐 개떡 같은 게 나오네. 아, 꺼져. 저 알아볼 가치도 없어. 웃어. 아우, 안 웃어. 얄미워 죽겠네. 아, 꺼져. 아우, 정말 이런 거 누굴 위해서 집어넣는 거야? 이거 도대체 뭐 집이야 나무야 뭐야. 누가 이런 거 좋아한다고 도대체. 아, 이런 건 빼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인간적으로. 어? 다른 시청자분이 좋아하는 그거 나왔어요. 린. 이것 때문에 빡쳤는데 그나마 여기서 떠가지고. 윙크! 아, 윙크를 하라고 이 건방진. 오! 승급 나이스. 웃어. 쪼개라고. 아, 웃으라고 이 털보야. 멍청한 털보가 눈치도 없어. 저 아무리 그래도 이게 뭡니까? 사람도 아니고 짐승 이런 거 왜 집어넣냐고요. 이거 보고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냐고요. 게다가 소예요, 소. 세 보이지도 않아요. 거침없는 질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열세 개만 뽑으면 또 확정뽑이네요. 에반 빼. 에반 빼고 들어갈 자리 있죠. 그쵸? 여기 이 캐릭터요. 아, 크리스 나왔네. 이거 부회장님이 좋아하니까 이건 키울까요? 디버퍼 근거리. 나중에 디버퍼가 각광받는 시대가 오긴 올 거야. 하지만 꺼지라고 그래. 오! 오! 확정법! 가자! 가자! 야, 이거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해자네, 해자야. 어, 이렇게 퍼주셔도 됩니까? 지금 당장 이거 패치하세요. 수정하세요. 이렇게 보석 퍼주지 마요. 아니, 이렇게 퍼주시면 어떡합니까? 안 그래도 사성 잘 떠가지고 어, 너무 안타까워. 이래갖고 뭐가 남아? 야, 이거 적자야. 당장 패치하세요. 이거 없애버려. 이거 보석 주는 거 다 싸그리 다 없애버려요. 아, 이렇게 퍼줘가지고 되겠냐고. 들어가자. 야, 이거 뽑고 남네. 웃어! 웃어 이 털보야!
아하, 안 웃어요. 뭐야. 저주의 무녀. 소환시 사성 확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잘 생각해야 돼요. 사성 확정에다가 열 개를 쓰지 말고 세 개를 써도 삼백이잖아. 그쵸? 세 개를 이걸로 쓰고 열 개를 또 까서 사성을 또 먹겠다. 나의 빅피처 큰 그림 어때요? 저는 오늘 총 사성 카드를 네 장 얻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아, 똑똑하다. 전략적이야. 지니어스, 지니어스. 지금이네. 쪼개라고 좀 쪼개라고. 아유, 꺼져 이 털보야. 왜 쪼개질 않는 거야. 이 건방진게 확 대갈박을 쪼개벌랑. 웃어 좀. 웃으면서 삽시다. 윙크 윙크. 아, 윙크하라고. 저 한쪽 눈깔 때려가지고 내가 그냥 강제로 윙크하게 만들면 안 돼요? 눈탱이 밤탱이 만들어가지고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돼? 왜 윙크를 안 해? 이거 확정이야. 확정 사성. 웃을 거잖아. 어? 뭐야? 어? 내가 계산이 틀렸어요? 얘가 왜 나와? 왜 계산이 틀렸죠? 백이 모자라요. 그럼 나의 계획이 틀어져. 여러분 이십. 어? 야, 저 이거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강력하게 건의합니다. 루비 너무 퍼주지 마세요. 아니 이래가지고 넷마블 흑자로 돌아서겠습니까? 곤란합니다. 유저들한테 지금 너무 많이 퍼주고 있어요. 이거 다 회수하세요. 오늘부로, 지금 이 시간부로. 아시겠어요? 나는 딱 받았으니까 이거 이렇게 주지 마. 이게 뭐야. 너무 퍼준다. 사성 확정. 나의 계획은 틀어지지 않았지. 지금이네. 가자! 웃어! 빵긋. 나이스. 약간 텀이 있네요. 빵긋. 대사 들으면 알아요. 대사 들으면 알아. 뭐야?
겨울을 선사하지.
아, 왜 자꾸 아, 짜전마. 아니 정말 이해가 안 되네. 왜 사성은 다 이런 것만 줘요? 아, 올탱이가 없어 진짜. 봐봐, 사성이라고 있는 캐릭터는 죄다 그냥 어, 하다못해 이 짐승놈도 숫사자잖아요. 그렇잖아요. 갈기털이 있잖아요. 아니 왜 사성은 다 이런 것만 주냐고요. 지금 하루 만에 사성 카드 몇 장 먹었어? 세 장 먹었나요? 한 번 더 뜬다면 하루에 사성 네 장. 언제니? 지금에네. 고! 가자! 가자! 웃어! 웃어! 짜져 이 털보야. 아유, 재수없어. 각투 각투. 너 내 앞에 걸리면 털 다 밀어버릴 거야. 일괄수령. 지금이니? 아, 이거 보석 너무 안 주네. 그쵸? 이거 문제가 있어요. 그쵸? 루비 이십 개 이게 말이 됩니까? 뭔가 보상이 너무 짜다. 이러면 안 돼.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보상이 이래가지고 이거 되겠냐고. 이거 굉장히 불편하다고.